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김대균입니다. 제가 오늘 소, 소개할 것은 인칭대명사입니다. 인칭대명사란 사물, 사람, 사물의 이름을 대신하여 쓰는 명사입니다. 단, 그, 단수 중에 말하, 제일 앞에 들어가는 것에 단수가 있습니다. 단수 중에서 I는 나는, you는 너는, he는 그, 그는, she는 그녀의, 그녀는, it은 그것을 이라고 해석이 되고, 해석, 있고, I는 해석이 되고, 복수는 we, we는 우리는, you는 너는, they는 그들은 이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적어 인칭 대명사란 목적어를 대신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 단수는 me, you, him, it, her이 있고 해석을 하면 me는 나를, you는 너를, him은 그를, 그 다음 it은 그것을, 그거를, 그거를, 그 다음 her은 그녀를 이라고 해석이 되고 복수는 us, your, I, you, them이 있습니다. Us는 우리를 이 되고 you는 너희들을 이 되고 그들은 they는 그들을 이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개 더, 아니 두 개 남은 다음은 소유격 인칭 대명사입니다. 소유격 인칭 대명사란 뭐뭐의라고 해석이 되, 되, 해석이 됩니다. 그 중에 단수, 단수는 my, your, his, her, its가 있습니다. My는 나, 나의이고 your은 너의, his는 그의, her은 그녀의, it은, its는 그것을 라고 해석이 되고 복수는 our, your, their이 됩니다. Our은 우리의, your은 너희들의, their은 그들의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뭐 누구의 것도 있습니다. 누구의 것의 해석은 my가 my가 모양이 아예 바뀌어 mine으로 해, mine으로 해석이 되고요. Mine으로 되고 mine은 나의 것, yours는 너의 것, his는 그의 것, her은 hers는 그녀의 것, ours는 우리의 것, yours는 너, 너희들의 것, theirs는 그들의 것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